오, 오, 서해 형, 이태준. 서해 형, 형은 죽었다 하오. 나도 형의 무덤까지 갔다 왔소. 그러나 형의 이름을 쓴 관을 보았을 뿐 믿어지지 않는구려. 진정 형은 땅속에 들어간 그 말 없는 관 속에 들어있겠소. 오, 오, 대답을 드릴 길이 없는 슬픈 사실이요. 서해 형, 형은 갔다 한다. 너무나 슬픈 일이다. 세상엔 갈 곳마다 슬픔이 있다. 집집마다 죽음도 있다. 돌처럼 생각하면 죽음처럼 흔해 빠진 범범한 사고가 어디 있으리오마는 형의 죽음, 최학송의 집의 최학송의 죽음, 그것은 너무나 보기 아픈 비극이외다. 나는 형의 소설을 보고 운 적이 많소. 그러나 형 자신은 몇 배 더 뼈가 저리게 우리를 울리는구려. 서해 형, 형은 강력의 인이었소. 형의 작품과 형의 문단적 업적은 이제 문단의 당연한 평가가 있으려니와 형의 문단까지의 경로만도 어떠하였소. 한때는 총을 메고 만주에서, 한때는 대패를 들고 목수로서, 한때는 심령치료 선전원으로, 그리고 중노릇, 문패장사, 이 모든 장면은 형의 기구한 일생을 얼마나 잘 설명하오.
형은 천산만수를 뛰어넘었소이다. 형은 끝끝내 형으로서 설 자리에 서고야 말았소이다. 그것만도 형은 커다란 승리자외다. 하물며 비통의 힘으로 가득 찬 형의 작품들. 그것은 형과 한 가지 비통의 이 시대가 힘있게 힘있게 지지할 것이요. 오, 오, 형은 강하였소이다. 서해형, 형은 슬프게도 죽었소이다. 바로 지난달 이달이요. 우리는 박연에 앉아 화담의 죽음을 말하던 생각이 나오 기일 기일이요 기무기무라 하고 죽었다는 화담의 이야기를 하다 형은 이런 말을 하였소이다. 우리 같은 것들은 죽을 때도 더럽게 죽을 것이요. 쥐처럼 그저 먹을 것을 찾아 헤매다가 맞아 죽듯 죽을 것이요. 오, 오, 헤매이다 죽은 형이여. 과연 가엾은 인생은 오늘의 우리로구려. 서해형, 억지로라도 형이 죽었거니 마음먹으니 가슴이 못 먹을 것을 삼킨 듯 하오. 어디 가서 이제 다시 서해형의 그 후연한 웃음소리를 들어보랴. 오, 오, 서해의 주검을 쓰는 이 꺾고 싶은 붓이여.